네, 안녕하십니까. 사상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숲체험 강사 윤재성 물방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이죠. 네, 두 번째 시간 이 장소는 바로 오늘 부산 화명수목원으로 정하였습니다. 부산에 생긴 최초의 수목원이기도 하지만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나들이 장소로 부산에서 최고의 장소가 아닐까 해서 오늘 여기 장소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부산 이 화명수목원은 2011년도에 생긴 우리 부산 최초의 국립수목원이기도 하고요. 다양한 수종의 나무와 함께 산 고당봉을 뒤로 한 계곡물 사이로 흐르는 자연의 수목원 그 상태 그대로 볼 수 있는 곳이라 우리 가족 나들이에 하기에는 아주 좋은 장소일 것 같습니다. 화명수목원을 둘러보기 전에 오늘 물방개를 도와줄 친구 한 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숲도우미 정다연입니다.
네, 오늘 이 어린이는 물방개와 함께 이 화명수목원 곳곳을 함께 여행할 친구입니다. 우리 아버님께서 아이들과 함께 손을 잡고 화명수목원을 다닐 때 어떤 것을 보고 그리고 우리 아이와 함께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오늘 물방개와 다연이의 모습을 잘 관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소리 봐봐. 너무 좋지? <laughs> 자, 여기 이제 이 나무 첫 번째 목조 다리를 건너면 이제 화명수목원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지난 여름에 무더위를 잊혀준 이 계곡물을 한번 보시고 가을 바람과 함께 이 화명수목원을 정말로 재미있게 잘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화명수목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난번 시간에 제가 새와 열매의 이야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해드리기로 했었는데요. 지난번에 저와 함께 웰빙숲에서 봤던 그 열매의 초록 열매가 지금 이렇게 무슨 색으로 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빨간색.
오, 붉은색으로 변했죠. 붉은색은 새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을에 열매나 붉은색 그리고 검은색들은 새들의 먹이가 되기도 하고 간식이 되기도 하거든요. 다현아, 진짜 맛있어 보이지?
네.
근데 새들이 이 붉은색을 진짜 잘 본대. 그래서 멀리서 날아와서 이 붉은색 열매를 탁 먹고, 새는 부리가 있지.
네.
이가 있어 없어?
없어요.
우리는 음식을 냠냠냠 씹어 먹잖아.
네.
새는 그럼 어떻게 먹을까?
꼬리로
꾹꾹 조아서 꿀꺽 삼키겠지? 그러면 씨앗이 다현이가 만일 새라면 뱃속으로 꾸르륵 들어가지. 네. 자, 하나만 우리 실험해볼까? 꼴깍 먹었지. 그러면 꾸르르르르르 내려가서 저기 산 하나를 넘어서 갑자기 배가 아프대. 그러면 똥구멍으로 똥이 뿌지직 나오면 이 씨앗이 다리가 없어도 저기 산 너머 여행을 갈 수 있대. 너무 멋지지? 여기 이 친구는 붉은색 열매는 새들의 도움을 통해서 씨앗 여행을 가는 친구예요. 자, 여행 잘 가 하고 우리 인사해주고 갈까? 여행 잘 가. <laughs> 다현아, 저기 하늘 한번 봐볼래? 너무 이쁘지? 꼭 있잖아, 붓으로 실내감을 톡톡톡톡 두드려 놓은 것 같아, 그치? 네, 우리 아버님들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걸어가는 길 잠시 멈춰서서 가을 하늘 바라보면 어떨까요? 지금 가을 하늘은 어디를 봐도 이쁜 푸른색과 그리고 깨끗한 하얀 구름이 함께 어우러진 멋진 하늘의 색을 볼 수 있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하늘 안녕! 한번 만들어볼까? 맞지? 네, 우리 아이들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아버님의 마음이 여기 하트에 그려져 있는데 혹시 보이시나요? 우리 물방개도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 멀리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 화명수목원의 뒤쪽에 보이시는 전시 온실이라고 있는데 여기 안에는 전 세계에 있는 다양한 온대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 곳이긴 한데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실내 공간은 잠시 임시 휴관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 그때 전시온실을 다시 와보기로 하고요. 저희는 오늘 이 구름 동산을 넘어 참나무가 있는 참나무 숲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가을 숲길을 걷다가 보면 아빠 이거는 뭐야? 그리고 아빠 보물을 찾았어 하고 가지고 오는 작은 돌멩이, 그리고 도토리, 그리고 단풍을 가지고 오면 우리 아버님들 너무 이쁘죠, 우리 아이들의 모습이. 그래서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과 나들이를 할 때는 작은 비닐봉지나 이런 바구니를 함께 준비해 주셔서 오늘 우리가 나들이 온 곳에 보물을 한번 찾아보자 해서 아이들이 직접 이곳에 다 한번 담아보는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현이.
다현이가 지나가면서 멋지고 숲의 보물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걸 여기다가 한번 담아보자. 다현아, 저기 포도처럼 달린 게 뭘까?
솔방울.
솔방울처럼 생겼다, 그치? 그러면 정말 솔방울처럼 다현이가 하나 찾았네? 보자.
떨어져 있네.
솔방울처럼 생겼는데 솔방울하고는 조금 다른데 어떻게 모양이 다를까?
길쭉해요.
어떻게 해요? 길쭉하죠, 솔방울보다.
네.
이 친구는 스트로브 잣나무라고 하는 친구예요.
스트로브 장난.
네, 잣나무인데 여기 안에 잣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있대요. 근데
소나무랑 비슷해요.
소나무랑 비슷하죠? 이 안에 있는 잣을 먹기 위해서 다람쥐나 청설모나 새들이 이 친구의 안에 잣을 꺼내 먹기도 하는데, 이 친구는 이 안에 씨앗을 여행을 보낼 때는 어떤 방법을 쓸 것 같아요? 아까 붉은색 열매는 새들의 도움을 통한다고 했잖아요.
모르겠어요.
그죠?
네.
이 친구는 어떤 도움으로 그러면 여행을 떠날까?
바람에 날려서?
바람에 날려서. 이 친구는요, 바람에 날리기도 하지만 다람쥐나 청설모나 새들이 도와준대. 어떻게 도와주냐면 여기 안에 있는 잣을 꺼내서,
날려서? 날려줘요?
아니요, 저기 숲속에 곳곳에 숨겨놓는데. 근데 다람쥐나 청설모나 새들은 그 숨겨놓은 곳에 5군데 숨겨놓으면 3군데만 찾고 2군데는 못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숨겨놓은 씨앗이나 도토리들이 우리가 볼 수 있는 숲을 이루는 멋진 나무가 되기도 한답니다. 자, 그럼 우리 다현이 이런 거 몇 개 더 찾아볼까요?
네.
네, 출발! 다현이 많이 찾았네. 네, 여기 저 다현이 숲 어린이 친구 뒤편으로 보이는 여기 숲이 보이시나요? 네, 여기는 화명수목원은 이 금정산 일대의 일부분을 조성한 곳이라 모두 다 이렇게 개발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숲은 살려두고 조성을 한 수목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어온 길은 사람의 손길을 조금 받은 곳이라면 여기 참나무 숲은 그 이전부터 수목원이 생기기 전부터 자연 그대로 있던 숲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 숲길을 조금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는 참나무 숲길입니다. 그럼 다현이와 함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현아, 물방개랑 이 참나무가 엄청 많은데 참나무가 많은 곳에는 이렇게 도토리를 싸고 있는 모자도 있고 이 안에 들어있던 뭐도 있을까?
네. 도토리도 있어요. 도토리!
맞아. 그럼 물방개랑 도토리도 찾고 이런 모자도 찾아서 이거는 꼭 그릇같이 생겼다, 그치?
네.
이 그릇 같은 곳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 소꿉놀이를 한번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 안에 콕 파여진 그릇 같은 것과 도토리 보물도 우리 한번 찾아서 갈까요?
네.
자, 화이팅하고 갑시다. 이렇게 바구니 화이팅하고 갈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소리가 조금 배워져.
다현아, 저기 뭐야?
민들레.
민들레. 아, 우리 민들레가, 잠시만 우리 민들레 자세히 한번 보고 갈까? 여기 봐봐. 다현아.
저기 씨앗 같은 게 박혀있.
근데 민들레가 보니까 키가 이렇게 목이 길다, 그치? 근데 이 친구는
짧아요.
짧지? 자, 조심해. 자, 우리 이 친구 목이 긴 이 친구 우리 다현이가 한번 여행을 보내기 전에 물방개가 목이 왜 이렇게 쭉 길어졌는지 얘기 한번 해드릴까요?
네.
네, 여기 앉아봐봐요. 여기.
또
네, 우리 길가에 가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민들레 많이 보시죠? 지금도 가을 바람을 기다리고 있는 민들레가 있는데 이 민들레는요, 씨가 이제 퍼지기 직전에 갑자기 목에 긴 기린처럼 이렇게 키를 쭉 높이 세워서 높은 곳에 가을 바람을 막기 위해서 키를 세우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민들레 꽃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민들레 꽃은 아주 바닥에 탁 붙어져 있어요. 네, 꽃은 최대한 다치지 않게 동물들이나 사람들에게 밟히지 않게 낮은 자세로 있다가 이렇게 씨를 날리기 위해서 여행을 보낼 때는 키를 높이 세우거든요. 그럼 우리 아이들과 숲에 와서 목이 긴 기린처럼 긴 민들레의 이야기와 아직 꽃은 보호받아야 되기 때문에 땅 가까이에 있는 꽃 이야기를 하면 더 재미있는 숲여행이 될 것 같아요. 자, 다현아, 우리 같이 한번 불어보자. 하나, 둘, 셋. 세게 불어줘야지. <laughs> 오, 잘했다. 그래서 만나. 자, 출발. 어디로 갈까? 막혔네. 이쪽으로 가야지. 자, 출발.
진짜 밀어봐.
어딜까, 미로. 오. 네, 화명수목원 숲길을 가다 보면 이렇게 관목들 사이로 미로길이 있어서 우리 아이들과 중간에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도 있기도 합니다. 꼭 찾아보시기 바랄게요. 네, 여기 보시면 지금 까만색 열매가 혹시 보이시나요?
우리 집에도 그런 열매가 있어요.
아, 이런 열매 있어요?
네,
아까는 이걸 보시면 혹시 옛날에 어떤 동물의 응가 모양과 비슷한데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겠어요? 어떤 모양과 비슷할까요?
토끼? 토끼?
토끼랑 비슷해요?
아, 물방개 어릴 때는 쥐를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아,
그래서 이 까만 열매 모양이 쥐똥 모양하고 똑같아서 쥐 봤어요?
저도 쥐 봤어요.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쥐똥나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으아, 더러워.
근데 이 쥐똥나무는요, 새들의 설사약이에요. 새들이 배탈이 나면요, 얼른 이 쥐똥나무 검은색 열매를 먹으러 와서 냠냠냠 먹고 똥을 뿌지직 뿌지직 바로 싸고 간대. 그래서 이런 검은색 열매 밑에는 새똥이 있을 가능성이 엄청 많아요. 새똥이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새가 여기서 똥을 싸고 가나? 여기 똥 있다! 똥 있죠? 하얀색.
아, 더러워.
<laughs> 새는 씨앗이나 이런 걸 먹기 때문에 전혀 더럽지 않아요. 네. 자, 쥐똥나무 친구 안녕.
안녕. 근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겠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딨지? 길이다! 길이다! 오! 찾았다!
찾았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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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해. 한번 줘봐봐.
엄청 뾰족해요.
아니, 살짝, 살짝.
와, 무서워.
<laughs> 네, 여기 나무 한번 가까이서 와 보시겠어요? 네, 우와, 뾰족뾰족 바늘 같은 뾰족한 가지가 엄청 많은데 이 친구는 이 뾰족한 가지가, 이 가시가 바로 가지가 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이렇게 자기 어린 가지를 지키기 위해서 끝을 뾰족하게 세우는 가시나무잎처럼 보이지만 이 친구가 어느 정도 자라면 저렇게 나무 가지로 자라게 될 친구이기도 하지요. 자, 이 친구는 주엽이라는 나무의 친구인데 씨앗 주머니가 이렇게나 큰 친구이기도 해요. 네, 하늘에 달리는 포도송이처럼 주렁주렁 달린 거 보시겠어요? 네, 수목원은 사람들의 손길을 받는 곳이고 관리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하는 나무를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평소에 보지 못하는 나무를 이 화명수목원에 와서 아이들과 함께 찾아보는 것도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다현아, 이 친구는 지금은 가시이지만 이렇게, 네, 크면 쭉 이렇게 키가 크면 이렇게 가지로 변하는 친구래.
저 크면 저렇게 변해요.
여기는 벌써 가지가 된 것 같네? 그치? 자, 출발할까요? 갑시다. 네, 숲속 초식동물원을 지나 다리를 건너 숲속 도서관 앞에 저희는 잠시 쉬어갈 텐데요. 쉬어가는 다현이와 함께 물방개와 함께 가을에 찾은 가을의 여러 열매를 이용해서 도토리 밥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가겠습니다. 자, 다현이 벌써 화병을 만들었네요.
네.
멋지다, 그죠? 그럼 이제 숲속 동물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밥상을 만들어 볼까요?
네.
자, 물방개는 토끼 접시를 한번 만들어 볼래요.
저는 그냥 접시요.
그냥 접시요? 물방개는 토끼 접시 한번 만들어서 도토리 밥상을, 열매 밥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토끼 얼굴이 됐어요. 토끼 귀는 뭐로 할까? 아, 이걸로 한번 해볼까? 이게 토끼 귀가 될 수 있을까? <laughs> 오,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어머, 부서졌네. 또, 아, 이거 토끼 귀로 하면 되겠다. 이거 토끼 귀로 하면 되겠는데. 어? 짜잔. 짜잔.
와!
다현아, 어때? 토끼 귀 어때?
맞아요.
아, 그 다음에 토끼 눈도 한번 넣어볼까요? 아, 이 눈을 이제 새들이 먹으러 오겠다. 짜잔.
그럼
코도 한번 해봐야겠다. 코는 이 도토리를 해야 되겠다. <laughs>
<laughs> 그거 키노키오 같아.
자, 짜잔. 우와. 우와. 너무 멋지다, 그지? <laughs> 아, 토끼 수염을 만들어야겠다. 토끼 수염이 없어서 웃었던 거야? 토끼 수염 물방개 만들어 볼게요. 자, 토끼 수염 하나. <laughs> 토끼 수염 둘. <laughs> 토끼 수염 하나. <laughs> 어? 네. 다양이 같네. <laughs> 짜잔.
저기.
자, 이제 다행이 밥. 다행이 누구야, 이거?
아니야, 이거.
엄마야. 꼭 머리 같아. 사람 머리 같아.
아니, 이거 접시 만들려고 하는 거야.
응. 아, 접시. 그렇구나. 자, 물방개는 요것도 한번 넣어볼까? 맛있는 동백 씨앗도 넣어보고, 그 다음에 붉은색 열매를 좀 더 넣어볼까?
새들이 이거 다 먹으러 몰려오는 거 아니야?
넣어보고. 아마 우리가 오늘 두고 가면 저녁에 와서 먹겠지? 맛있게. 그치?
저녁은 누가
저녁에 맛있게 먹겠지?
물방개 한 거 어때? 우와. 오, 맛있는 쿠키 같다, 그치?
그런데 새들이 목으로 몰려오는 색깔.
우와. 꽃 쿠키다. <laughs> 꽃 쿠키다.
<laughs> 이거 완전 이거 새 죽겠는데?
왜?
도자기니까.
접시 너무 멋지게 만들었다, 다현아. 완전 멋지게 만들었는데?
요렇게.
자, 그 다음 또 해보자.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렇게 만들어서 물방개는 이번에는 하트 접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트 접시를 만들어 보자.
요렇게.
하트 접시를 만들어 보자.
요렇게.
다현아! 너를 사랑하는 물방개의 마음이야. <laughs> 하트. 봐봐, 다현아. 왜 웃어? 맞아. 너 사랑하는, 물방개가 너 사랑하는 마음이야.
<laughs> 개구리 얼굴 같아요. 좀. <laughs> 개구리 얼굴.
다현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좀 더 물방개가 더 만들어 볼게. 노력해 볼게. 더 잘 만들게. 이제 어때, 다현아?
조금 하트 같네.
얘 하트 같아?
네.
고마워. <laughs> 자, 어? 이렇게 하니까 동물의 귀 같아. 봐봐. 맞지? 그쵸?
<laughs> 개구리 눈 만들어요?
<laughs>
개구리 눈 만드는 거. <laughs> 개구리 눈.
우리가 이름을 붙이면 되겠다. 다현아, 뭐라고 붙일까? 이 꼭 뭐 같아?
이거요. <laughs> 개구리 얼굴.
개구리 얼굴. 개구리 얼굴 하자.
<laughs>
개구리 얼굴.
하트는 실패. 실패. 하트 실패. 와. 예쁘긴 한데 이거 장식을 새가 먹겠는데 어떻게? 장식 새가 먹으면 이거 눈 아닌가요?
물방개는 완전 새들이 하나씩 하나씩 떼먹으라고 다현아, 물방개 콩처럼 만들어. <laughs>
<laughs> 그러다 도자기까지 먹으면 죽을지도 모르.
쏙쏙 떼먹지 않을까? 자, 콩! <laughs>
<laughs> 그런데
콩! 자, 그 다음에 짜잔, 도토리, 도토리가 들어가야겠지요. 짜잔.
재밌다.
마무리하고
너무
자, 뭐 만들었나 한번 볼까?
어떻게 만들었지? 두 개를? 이거가 두 개냐?
자, 이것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거
도토리 밥상 재밌었죠?
네.
<laughs> 네, 다현이랑 이번에는 지금 여기 바닥에 엄청 이쁜 단풍이 너무 많아서 그 단풍을 가지고 가을색을 한번 우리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현아, 여기 바닥에 보면 멋진 단풍잎 있죠? 그 단풍잎을 여기다가 한번 가득 모아볼까요? 네, 가보겠습니다. 모아보자. 오, 물방개 이런 거 찾았다. 이런 색, 주황색도 찾았고.
뭐지? 이거 버섯인가?
이거 나뭇잎, 무작위 나무 나뭇잎이에요. 커다란 나뭇잎도 찾고 한번 찾아볼까? 우와, 이쁘다. 좀 더 모아보자. 네, 물방개와 다현이가 찾은 이렇게 멋진 가을빛이 도착했습니다. <laughs> 네, 이런 가을빛은 지금 이 계절에만 볼 수 있어 너무 안타까운데요. 우리 아이들과 여기 앉아서 아버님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가을빛을 오래오래 가슴에 새기기 위해서 이런 모빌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자, 함께 물방개랑 다현이랑 한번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집에 있는 그런 이런 긴 줄이 있으면 됩니다. 이런 긴 줄에 자연을 사랑하는 우리 아이가 필요하고요.
손풍이 어디 갔어?
그리고 우리 앉아있는 주변에서 찾은 자연물, 그리고 조금 전에 밥상하고 남은 자연물을 가지고 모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현이가 하고 싶은 잎 한번 찾아와 보실래요? 네, 자, 여기 물방개 도와줄게요. 자, 다현이가 잡고 있으세요. 네, 물방개가 도와줄게요. 네, 우리 아이들에게 이 줄을 이용해서 아버님이 함께 메어주셔도 되고 아이와 함께 이 매듭을 가르쳐줘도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더 감아볼까요? 열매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다현아?
좋아요.
네.
예쁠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 벌써 이렇게 가을 두 개가 달렸다, 맞지?
네, 예뻐요.
자, 이제 세 번째도 한번 달아. 이거 씨앗 한번 달아볼까?
네.
자, 여기 들고 있어 볼래요? 네. 짜잔! 오, 콩이 있어요.
잘 뜯어질 것 같나?
자, 그 다음 하나 더 해볼까요?
콩 같은데. 이거?
네? 해볼까요? 짜자잔, 짜자잔.
예쁘다.
짜잔! 하나 더 해볼까? 마지막에 우리 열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laughs> 자, 다현이 달러 가보자. 이리 와봐, 다현아. 다현이 어디 달고 싶어? 여기 달아볼까요?
아, 야.
거기 하나 달려있으니까 여기 해볼까? 여기? <laughs> 자, 묶어볼게요. 짜잔! 우, 이쁘다!
예쁘다.
네, 우리 아이와 함께 즐거운 놀이 시간 후 이렇게 가을빛을 담은 모빌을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
<laughs> 예뻐.
너무 멋있죠? 네, 아이들과 함께 이러한 작은 경험 하나 자체가 아이들은 너무나 행복한 경험이 될 수 있으니 아이와 함께 마주보고 이런 활동도 한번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저까지 나온다.
아, 다현아 너무 예쁘지?
네.
네, 오늘 이 화명수목원은 가을에 찾아오기는 정말 좋은 장소이니 우리 가족 나들이 그리고 아빠와 함께 우리 아이와 함께 손을 잡고 꼭 한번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이 가을빛 놓치지 마세요. 하자, 시작! 놓치지 마세요.
마세요. 굿바이.
굿바이.
안녕.